네, 반갑습니다. 주주멘토 문쌤입니다. 자, 우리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세 가지 사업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component, 그리고 모듈, 그리고 이제 기판 사업부, 이렇게 세 가지 분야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세 가지 사업분 모두 이제 전망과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이렇게 또 예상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이 삼성전기, 뭐 지금은 아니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시장 이 상황이 수급 쪽이 2차전지 섹터로 몰리다 보니까 조금은 고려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우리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저번에 이어서 좀 더 기업 분석을 해 나가 보도록 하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오늘 오랜만에 추천주도 함께 가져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영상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삼성전기 일단은 리포트도 먼저 보시도록 할 텐데요. 이 기판 사업부, component, 그리고 모듈 사업부 이렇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추가적으로 기사도 하나 보도록 할게요. 3분기, 2분기 때도 이렇게 또 순항을 이룰 거고 하반기로 갈수록 더욱 좋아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또 전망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이제 호황기를 이룰 수 있다라는 그 요인은 MLCC의 완만한 가격 상승 흐름과 이 반도체 패키징 기판의 수익성 개선 덕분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MLCC 같은 경우는 보수적으로 판매하고 이 수급이 진행되어 왔던 MLCC capa 기조와 함께 IT 그리고 전장용 수요가 맞물렸기 때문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전장용 MLCC 자동차입니다. 대당 탑재량이 3,000개에서 8,000개로 어마어마하죠. 스마트폰의 이제 3배에서 8배 정도 이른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만큼 고압과 고온 그리고 높은 내구성이 요구되기 때문에 판가 역시 IT용 대비 이 3배에서 5배 정도 높게 형성될 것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우리가 이제 4G에 탑재되는 그런 MLCC를 사용해 왔다라고 한다면은 이 5G에 이제 스마트폰이 침투가 되면서 20%, 30% 증가하는 그런 MLCC 수요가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MLCC 이 사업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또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그 component 사업부를 그냥 MLCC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판 사업부가 회로 기판 BGA이고요. 모듈 사업부는 그냥 카메라 모듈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매출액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component 요렇게 8,400억 원에서 이제 전년 동기 대비 굉장히 큰 폭으로 증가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기판 사업부도 함께 또 보도록 할게요. 기판 사업부 같은 경우는 이제 패키징 기판의 공급 부족, 이제 FCBGA라고 하죠. 요게 이제 공급이 부족했는데, 자, FCCSP, 그리고 SIP로 이렇게 공급 부족이 확대되어 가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19 이후 비대면 수요가 급격하게 증가하면서 모바일용 BGA 그리고 PC용 FCBGA 등의 반도체 기판이 공급이 확대된 것으로 영향을 보고 있는데, 어쨌거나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이제 FCBGA 공급사인 동시에 유일합니다. 그리고 글로벌 FCCSP 가장 높은 점유율, 글로벌적으로 이제 가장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 어쨌거나 뭐 공급이 부족하거나 공급이 확대되어 가거나 그런 거 상관없이 삼성전기 입장에서는 반도체 기판 그 부분의 사업 분야가 가장 이 호황을 이룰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또 매출액과 영업 실적을 또 함께 보시면 확실히 기판 사업부도 전년 동기 대비 와우 큰 폭으로 또 증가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또 증감률도 굉장히 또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 기판 사업부가 그리고 이제 component 사업부 모두 이제 긍정적으로 바라보셔도 좋겠다라고 말씀드려보도록 하고요. 자, 다만 아쉬운 부분은 이제 모듈 사업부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다만 우리 모듈 사업부도 최근에 이제 긍정적인 소식이 하나 들려오긴 했었죠. 최근에 삼성전기가 이제 A 회사라고 나와 있는데 아마도 테슬라로 이제 픽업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메라 모듈 4억 3,600만 달러 수주를 또 진행하겠다라고 나와 있는데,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뭐 다른 이제 리포트 같은 경우는 실적이 반영이 되지 않았지만 요거는 이제 최근 리포트인 것 같아요. 네, 보시는 것처럼 7월 16일에 나온 이런 이제 리포트고요. 모듈 사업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또 호실적을 나타낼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삼성전기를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시길 바라겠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이제 주가 흐름은 굉장히 또 부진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매매 동향도 함께 보시면 사실 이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매수를 가장 강하게 이뤄나가고 있지만 반대로 이제 다른 주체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도 성향이 훨씬 더 강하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아니겠지만 나중에 여러분께서 이 삼성전기를 고려해 보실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은 이제 참고사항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이런 매매 동향이 여러분들께 기준 자료는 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참고 자료로 사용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자, 다만 이렇게 매매 동향 혹은 수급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수익을 볼 수 있는 방안은 충분하다고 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우리 7월 7일과 7월 6일 삼성전기를 제가 두 번이나 추천을 드렸었죠. 그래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자, 단기적으로 이렇게 또 바라봤을 때 충분히 3% 혹은 3% 이상의 또 수익을 이렇게 받아가실 수가 있었다라는 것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수급들이 지금 2차전지 섹터로 몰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우리 삼성전기 같은, 삼성전자였네요. 자, 사실 근데 삼성전기를 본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다른 섹터들은 이제 뭐 가장 이렇게 또 수급 환매가 들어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지만 오늘 같은 경우 그렇게 수급 동향이 좋지 않은 것을 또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아까 보시는 것처럼 이제 단기적으로 이렇게 또 수익을 얻어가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대신에 이제 수급 동향을 보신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2차전지 업종으로 굉장히 또 순환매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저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대주전자재료부터 시작해서 상아 프론테크, 이거 언제 꺾일지 모르는 그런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이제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는 이제 52주라고 해야 되죠. 요 신고가를 연일 이렇게 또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이제 그 2차전지 섹터, 물론 지금 차차 비중을 줄여나가는 건 맞지만 지금 아직까지도 오늘까지도 다음 주까지도 이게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한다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매매를 한 번 더 전략적으로 해 나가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이죠. 하루 전날, 영업일 기준으로 하루 전날 이렇게 또 대주전자재료를 추천을 드렸었고요. 보시는 것처럼 오늘 같은 경우 최고가까지 이렇게 또 10% 달성, 상아프론테크 마찬가지로 자 18%, 자 우리 16일 날 추천드려서 이렇게 또 매수가 달성했다라는 점. 일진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제가 꽤나 예전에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69,000원 이렇게 70,500원을 잡아드렸었는데 벌써 오늘 이렇게 또 79,900원, 자 매도 신호를 80,000원에 잡아드렸는데 아쉽게도 79,900원에 이렇게 도달하면서 어쨌든 간에 15%라는 의미 있는 그런 시세까지 받아가시기도 하셨습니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봤었는데 지금 2차전지 섹터로 다시 한번 이제 편입해도 되겠냐라고 말씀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추천을 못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언제 꺾일지도 모르는 이런 달리는 말에 여러분들께서 올라타신다라는 것은 전문가뿐만 아니라 객관적인 입장에서 보셨을 때 굉장히 또 위험하다라는 신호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주말 동안 제가 2차전지 섹터 비중을 좀 줄여나가고 그리고 다른 전략으로 다른 섹터 쪽으로 순환매가 지금 빠르게 진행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다른 섹터 쪽으로 이제 옮기는 그런 전략을 가져왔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VIP방에서 따로 언급을 해드려 보도록 하고요. 뭐 물론 다른 분야에 관해서도 이렇게 또 2차전지 섹터로 수급 그리고 차익 실현을 하신 분들이 충분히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이제 뭐 혼자 하시기 힘들다라고 한다면은 언제든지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오셔서 이렇게 또 누워서 굉장히 또 큰 금액이라도 할 수 있고 또 누구한테는 작은 금액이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금액을 여러분께서 하루 혹은 뭐 몇 주 만에 수익을 받아가실 수 있다라는 것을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지난주 같은 경우 제가 이제 전략을 좀 바꾸고 싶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좀 받아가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돼서 이벤트가를 진행했었어요. 1+1에서 33만원으로 진행하고 있었는데 아쉽게도 오늘부터 정상가로 또 진행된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한 달 이렇게 또 44만원으로 이제 금액대로 또 이벤트가는 아니지만 정상가로 진행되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이런 금액대는 저한테 뭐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여러분한테도 이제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누구는 이제 굉장히 또 빠른 속도로 몇백만 원씩, 뭐 적게는 이제 33,000원이지만 누구는 이제 100만 원씩 이렇게 또 수익을 받아가신 분도 충분히 계시는데, 뭐 이분께서는 삼성전기만 하더라도 엄청나게 수익을 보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이런 수익금들을 받아간다라고 한다면은 뭐 44만원이든 혹은 뭐 50만원이든 60만원이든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은 그런 금액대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물론 삼성전기나 카카오 혹은 HMM, 네이버 여러분께서 장기적으로 바라보시고 매달 적금 넣듯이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순환매가 빠르게 진행되는 이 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 최대한 드실 건 드시는 게 괜찮잖아요. 먹을 건 먹고 또 시장 상황이 좋지 않으면은 그때는 현금 확보를 해두고 저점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해나가는 그런 전략으로 정말 굉장히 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으로 가져가시는 게 괜찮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어쨌거나 주식을 하는 이유가 자체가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을 하시는 거니까 최대한 좀 더 효율적으로 하는 방안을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이는 이 번호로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그리고 혹은 성함을 문자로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여러분에게 추천주도 함께 말씀드리기로 했으니까 이 추천주도 함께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주는 그동안 굉장히 또 많이 드려왔습니다. 무료방을 운영을 해왔었는데요. 이 무료방을 이제 더 이상 운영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무료방을 운영하게 되면 이제 유료방 회원분들께도 피해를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집중하고 싶어서 제가 이제 당분간은 무료방을 운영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대신에 추천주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국정보통신 여러분께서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매수가를 좀 보수적으로 잡아드릴게요. 10,000원과 10,250원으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제가 내일이면 이제 음봉 형태가 띈다라고 한다면은 이 충분히 매수가 내로 진입할 것 같고요. 여러분들께서 목표가는 따로 영상에서 제가 찾아뵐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우리 일단은 매수가를 잡아드리고 이 목표가는 스스로 한번 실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렇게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이 한국정보통신을 비롯해서 다른 영상으로 AS 그리고 리뷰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도록 하고요. 여러분들께서 2차 전지뿐만 아니라 다른 섹터 쪽으로 좀 더 눈을 돌리시면 괜찮겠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